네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영도입니다. 영도 산복도로 위에인데 요 대흥사란 절이 있습니다. 예, 대흥사란 절 아마 예, 신선동, 예, 정확치 않습니다. 동명은 예, 신선동 하여튼 그 옆인데 대흥사 한 분 내려오는데 예, 피하겠습니다. 지금 예, 초상권 때문에 피, 뒤에 차도 올라가라고 해서. 자, 요 대흥사입니다. 예, 대흥사 앞에 보면은 예, 대흥사 바로 앞입니다. 예, 앞에 보면은 요거 있습니다. 게시판. 예, 촬영 들어갑니다. 예, 대흥사 앞입니다. 영도 대흥사. 예, 절이 있습니다. 중턱에 그 밑에입니다. 게시판. 어, 매물이 여기 있단 말은 아니고요. 매물은 딴 데 다 있는데 게시판이 여기 있다는 건 참고로, 사실 참고사항이죠, 사실은. 예, 게시판이 어디 있는 건 중요한 건 아니고요. 음, 참고로 그래, 이제 이래. 예, 어디다, 예, 혹시나, 예, 그런 이야기입니다. 그래, 전화번호가 해갖고, 그, 저, 그거, 예, 부동산 물건을 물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부동산을 거래하실 때는 우선 법원 등기부부터 확인해 보시고, 어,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. 꼼꼼하게 확인해 보시고, 또 등기부는 계약금 친 전날 또 확인해 봐야 됩니다. 등기부 전날 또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. 예, 등기부 전날 확인해 보셔야 되고요. 어, 그 다음에 이제 주변에 슈퍼나 이런 데 물어봐야 됩니다. 슈퍼나 이래, 예, 예, 이런 데 물어봐야 됩니다. 아, 저 집 파냐고 물어봐야 됩니다. 파는 이유가 뭔지도 알아보고, 그래, 꼼꼼하게 하셔야 됩니다. 자, 영도 대흥사 앞 촬영을 끝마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어, 여기 아까 여기, 여기에 쌍계, 이 빌라 뭐 어떻게 쌍계 하나 남았던데, 예, 빌라 요, 요거 오른편이니까, 예, 삼천오백 대 있습니다. 뭐, 가격이 굉장히 싼 것 같습니다. 뭐 평수, 평수 그런 건 안 나와 있습니다. 예, 이상으로 촬영을 마치겠습니다.